이제 시작할게. 자, 보자. 이거 보시면 얘들아, 이거 누나 이 앞에 있는 설명 이거 짜자리를 다 튈 거야. 다 뛸 거야. 이거 병신 같더라고. 그래서 다 띄고.
인정.
제발 누나 이거 다 띄고. 야, 양심적으로 자, 글씨가 너무 작은 매력이 있지? 양심적으로 요 표딱지 안에는 채울 수 있어 없어? 요 표딱지 안은.
네, 채울게요.
여봐, 이 표딱지나 형광펜 발라 빨리. 형광펜 바르고.
뭐?
이거 여기서 똑같은 문제 나온다니까 주포 때 이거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
아예 똑같은 거 나와요?
안 된다고.
어, 니네 나 학교 얘기를 나한테 물어보더라. <laughs> 나는 오금고 댕기지도 않는데. <laughs> 똑같이 낸다 했대. 봐봐. 그래서 이거 좀 별표 이빠이 치고.
민감해.
이제 누나 여기 갈게.
괜찮은데.
나 이제 여기 갈 거야, 여기. 얘들아. 지금 이제 봐봐. 야, 진짜 밥이야, 밥. 개 쉬워.
뭔 밥이요?
그거 쟤는 꼭 자세히 묻더라. 보시면 <laughs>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글씨 보여?
네.
여기 글씨 지금 크게 괜찮아?
네.
아니, 문제 이상하게. 중학교 문제야. 중학생이 던져도 풀 수 있어.
이용재 속 조용히 개새끼야. 봐봐. 여기 보시면 누나 말. 우선 관계절의 기능은 가장 중요한 건 있잖아. What 빼고 what절 빼고 무조건 꾸미는 새끼야. 오케이. 다시 한번. 여기 위에는 설명 지저분한 거 다 빼. 다 빼버리고 관계사절의 기능. 이 기능은 무조건 형용사절이야. 형용사는 뭐 하는 놈인데?
명사 꾸며요.
명사급. 근데 그 명사가 관계사 앞에 있나 뒤에 있나?
앞에 있어요.
그치? 결국 앞에 있는 명사, 앞에 있는 명사를 뽀대나게 뭐라 그러지?
선행사.
그렇지. 선행사 수식하려고 있는 거야. 이걸 수식하려고 있는데 여기서 누구는 제외? What절은 제외. What절은 제외야. 괜찮지? What절은 제외. 근데 니네가 알다시피 주격 관계대명사면 당연히 주어 자리에 차고 들어가잖아.
네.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면 당연히 뒤에 목적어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치? 이제 제일 장난치는 건 소유격 관대지. 소유격 관대가 대박이지. 그럼 얘 봐라. 나 여기까지 문장 됐거든, 여기까지. 그럼 문장 다 됐으면 나머지 왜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관계사절이지 뭐. 근데 관계사절 찾으시고 이런 병신 같은 문제가 아니라 니네 학교에서는 이걸 봐야 돼, 이거. 여기야, 여기. 이것 때문에 낼 거야, 요거, 요거. 자, 봐. 나는 girl을 봤는데 그냥 머리야, 그 girl의 머리야?
그 girl이요.
그 girl의 머리가 블론드, 금발이라고. 누나 봐. 이거 다 집어쳐도 돼. 관계대명사 중에 소유격 관계대명사. 이건 내가 어법 할 때도 여러 번 얘기했는데 소유격 관대의 특징이 있었지.
명사 명사요.
소유격 관대의 특징은 저 새끼 저렇게 말만 하고 맨날 점수는 그지 같아. 봐봐. 소유격 관대의 특징은 뭐냐면 명사, 명사 사이에 소유격이 들어가.
손대려고. 네.
앞뒤에 명사, 명사가 있다고. 그리고 다른 관계대명사는 죽어도 해석이 안 되는데 소유격 관계대명사만 뭐뭐의라는 해석이 된다고. 그리고 또 하나 이 소유격 관계대명사 뒤가 마치 완전한 것처럼 보인다고. 완전한 듯 보인다고. 완전한 듯 보인다라는 건 완전한데 안 한대? 안 한대야.
안 한대요.
그지? 완전한 듯 보여. 여기서 완전하지 않다라는 건 명사가 완전하지 않아서 그래.
네.
그럼 이제 누나가 야, 얘 이거 이 hair가 완전하지 않은 거야. 이 hair가. Hair는 a, an, the가 있든지 누구 누구 a가 있든지 뭐가 있어야 돼. 이렇게 혼자 단독으로는 못 나와. 얘가 불완전한 거야, 실은. 그럼 나 관계절을 찾으시면 얘야. 근데 학교에서는 여기를 빈칸 뚫을 거야. 근데 있잖아. 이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문장이 다 된 상태에서 이렇게 붙으면 애들이 이렇게 문장 다 되고 얘가 관계대명사라는 걸 알게 되는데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이렇게 들어갈 때도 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이제 관계대명사 설명할 때 우선 얘는 이제 봐봐. 얘는 여기까지 문장 다 됐어, 안 됐어? 다 됐지? 빨리 문장 되니까 얘가 당연히 관계대명사 절일 수밖에 없지?
네.
얘는 무슨 격 관대로?
주격.
근데 선행사는 누구고? Food니까. 그치? Food야?
네.
이 food가 단수니까 여기 S 붙여야지.
네.
얘도 봐봐. 뒷문장 어때? 관계대명사는 뒤가 계속 어떻게 되지?
불완전.
불완전해야 돼, 그지? 얘 지금 얘 꾸밀 거 맞아?
네.
그 다음에 방이 그 안에 7개가 있다. 문제 있다고 없다고?
없어요.
여기서부터지, 그지? 얘는? 가 됐지?
네.
그 다음에 이 계속 지금 우리 지금 봐봐. 여기 나와 있는 whose. 자, 니네가 적어줘. 내가 이렇게 지금 형광펜 발라. 첫 번째 whose는 무슨 격? 소유격. 근데 2번, 3번, 4번의 관계대명사는?
주격.
주격. 거기다 빨간 글씨로 적어. 주격 관대는 시험에 안 내. 주격 관대는 시험에 낼 리가 없어. 뭘 낸다? 주격 관대 뒤에 동사의 수.
아.
주격 관대 뒤에 동사의 수가 무조건 시험이야. 근데 과거형인 건 상관없어. 얘 동사의 수 문제 있다고 없다고? Makes.
없어요.
네, 얘 동사의 수 봐봐. 얘 아트 받을 거지. 여기 consist S 붙였어, 안 붙였어?
없었어요.
그치? 문제 없다고. 다 됐지, 그지? 이거만 보고 이제 그 문장들만 똑같 낸다 했으니까 이제 볼게. 이제 그 다음에 얘 봐봐. 여기 보자. 여기 볼게. 누나 봐봐. 빨리 누나처럼 관계대명사절 이렇게 괄호 좀 쳐봐봐. 이렇게.
계획.
나머지 4번까지 다. 네 문장 다.
그럼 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괄호를 쳤다. 또 얘기하지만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해야 된다고 얘기했다잉. 얘 봐봐. 얘는 문장의 중간에 붙었어? 끝에 붙었어? 왜냐면 여기까지 문장 다 됐다는 거 안 됐다는 거야? 다 됐어. 얘 무슨 격이야? 빨리 형광펜 발라. 이 각각에다 형광펜 다 바를게. 이 which 무슨 격?
목적격.
얘가 목적격인지 어떻게 알았지?
뒤에 목적어 없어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그치? 얘 목적격인지 어떻게 알았지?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근데 얘는 무슨 격이어야 되지?
주격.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이어야 돼. 그치?
네.
그다음 얘는 역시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이어야 되는 거지.
네.
그럼 잘 봐. 얘가 이 which가 목적격이라는 건 얘가 목적어를 먹었다는 얘기잖아. 그럼 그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안 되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얘 날려야지. 얘만 쓰는 거지. 그래서. 그럼 얘도 지금 목적격이라며. 그럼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완전해지지. 아, 불완전해지지. 근데 얘는 무슨 격이래? 주격이라며. 근데 나는 지금 얘네 일부러 내가 괄호 열고 괄호는 안 닫았다. 니네한테 닫게 시키려고. 어디서 닫으려고?
was 앞에서.
여기 앞에서. 그지? 그럼 얘 지금 주격이니까 주어 먹었잖아.
네.
주어 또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쓰면 불완전해지잖아. 그지? 근데 얘도 또 주격이지?
네.
쓰지 않고 써야지. 그래서 얘가 지금 니네한테 요구하는 건 뭐다? 다시 빨간 글씨로 써. 이 문제가 요구하는 건 관계대명사 뒤는 불완전이야. 알겠지? 관계대명사 뒤는 불완전. 주격이면 주어가 없고 목적격이면 목적어가 없고. 괜찮지? 관계대명사 뒤는 불완전. 이제 얘 보자. 얘 보자. 이 관계사절과 관계사의 선행사를 찾으세요. 이렇게 나와 있거든? 나 가만히 있을래? 그냥 똑같아. 관계사절 괄호치고 꾸며주는 명사에다 화살표 땡겨. 그렇게만 하면 돼. 그럼 괄호 이렇게 쳐서 니네랑 나랑 만나봐야 돼.
네.
그리고 다 형광펜 발라. 관계사에다가. 왜 이런 걸 냈을까, 오금고는?
오금고에서요.
이해가 안 되네.
얘들아, 이거 완전해? 이 whose 뒤에 완전해?
불완전이요.
이름이 첸이라고 완전해 보이지만 이 이름 자체라는 명사가 a, an, the 같은 게 없기 때문에 불완전한 거야. 나 봐봐. 우리가 요번 가을에 즐겼다. 완전해, 불완전해? 뭐가 없어?
목적어요.
얘 목관대 맞지, 그지? 그다음 얘는 주격관대 맞지? 그다음 얘는 역시 주격관대 맞지?
네.
그러면 이제 내가 지금 이 문장에 지금 다 표시한 얘는 지금 2, 3, 4는 공교롭게 다 주어 바로 뒤에 붙었어. 그러니까 꾸며주는 놈 다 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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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여야 돼. 그지? 문제 없지 뭐.
네.
근데 천천히 해석해보자. 내가 중국인 친구가 있는데 이름이 첸인 중국인 친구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우리가 요번 가을에 즐기는 날씨가 끝내줬다고. 세 번째, 얘들아, 얘 지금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여기 complain에 s 안 붙었지? 그러면 이 뭐야? 가장 큰 소리를 불평하는 사람들이 아니지? 정신이지. 가장 크게라는 부사야. 가장 크게 불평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얻는다. 이렇게 되겠지 뭐. 그 다음에 도둑놈인데 내 친구의 가방을 훔쳐간 도둑놈이 체포했다, 체포되었다.
되었다.
되었다. 도대체 이게 뭐가 어렵다고 이런 문제를 내고 앉아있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 오금고가 진짜 이상한가 봐. 이제 여기 지금 다 됐고 그 뒷페이지에 여기 보면
업.
여자 니네가 지금 먼저 해. 이거 좀 쉬우니까. 수식하는 부분을 찾으세요. 그리고 관계대명사에 다 선생님처럼 형광펜 바르고. 이거 우리 소리가 없었는데 이거. 니는 나랑 똑같나 봐. 똑같아?
네.
해석해보자. 트레버가 아들놈이다. 어떤 아들놈? 시인인 아들놈이다. 두 번째는 gravity가 자연의 힘인데 어떤 힘? 발휘되는 힘. 모든 물체에 의해서. 중력이지? 제스처는 비언어적인 행동이다. 어떤 행동? Communicate s 안 붙였지? 생각을 전달하는. 사람들인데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종종 set 설정하는데 도달할 수 있는 없는, 도달할 수 없는 목표를 설정한다. 이렇게 된 거고. 이제 부가 정보를 제공하는 부분을 찾으라는데 얘들아, 이 말 좀 봐봐. 이 부가 정보.
부가 정보라는 말만 나오면 쫄지 마. 그렇지. 얘 관계 대명사의 무슨 용법? 계속적 용법. 부가 정보 주려고 컴마 박는 거지. 그래서 앞에 이렇게 컴마가 나오지. 근데 우리 여러 번 얘기하지만 이 컴마 뒤에 누구누구는 못 써라.
네.
That도 안 되고 what도 안 되지. That도 what도 안 되고 여기다 그럼 결국 누구밖에 안 돼.
위치.
Who나 which가 되겠지. Who나 which가 될 거야. Who도 돼. Which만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중요한 건 which는 앞에 있는 선행사가 한 단어일 수도 있지만 앞에 문장 전체일 수도 있지. 그 말도 다 알지? 그래서 런던에 사는데 이 런던에 사는데 which has some fantastic park니까 뭐야? 정말 끝내주는 공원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런던에 대한 부가 설명이지, 여기 이렇게. 밥 딜런을 만났는데 밥 딜런은 야, 이거 무슨 격이어야 돼? 얘 원래 이거 지금 생긴 건 주격이지만 원래 무슨 격이야? 목적격이지. 양문들은 whom 안 써. Whom은 촌스럽다 생각해서 who로 퉁친단 말이야. 그렇다 하더라도 얘는 좀 문제 있다고 없다고. 이거 별표 쳐. 야, 이거 쫄까봐. 이거 지금 목적격이야. 여기다 whom 써도 뭐라 안 해. Who 써도 뭐라 안 해. 이거 틀렸다고 생각하지 마. 알겠지? 얘만 별표 쳐라. 여태까지 뭐 내 것도 없었다. 하나 봐라, 이제. 이건 거꾸로 있잖아. 이건 거꾸로. 얘지, 얘. 얘가 좋아. 얘 별표 쳐. 2번, 3번 두 개가 사랑스러워. 2번, 3번 두 개가 별표야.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서 who 썼는 거 시비 털 거고 whom이 아니라고 얼빵이들은 이게 틀렸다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그다음에 얘는 이 which의 선행사를 얘가 가리키는 선행사를 어딘지 찾아 쓰라고 말할 수 있어. 그럼 이거 전체야. 거꾸로 이제 거꾸로 치는 거야. 이 전체 문장 전체. 그러면 케빈이 반 시간 일찍 도착했다라는 그것이 우리를 놀래킨 거잖아. 그럼 누나 봐봐. 만약에 이렇게 which 같은 거, 이거 모의고사 때도 마찬가지야. Which가 선행사가 뭔지 모르겠으면 얘를 그냥 이렇게 그것이라 해석해버려. 그것이 우리를 모두 놀래켰다. 그럼 그게 뭘까라고 거꾸로 쳐. 그럼 그게 뭐야? 반 시간이야? 아니면 걔가 반 시간 일찍 도착한 거야? 그러니까 이 문장 전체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which가 가리키는 건 항상 그것이라 해석한 다음에 이 그것이 뭘까요? 거꾸로 이 안에 찾으라고. 그럼 훨씬 편해. 그럼 단수 복수 잡기도 편해. 그리고 얘가 코끼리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보나마나 코끼리 설명해 주는 거잖아. 얘는 지금 코끼리 쓰고 이래 봐봐. 이럴 때 얘는 앞문장 전체였지. 얘 별표 쳐, 얘도 별표 쳐. 얘 앞문장 전체니까 여기는 지금 얘 지금 과거형이라 누나가 할 말이 없는데 여기가 만약에 현재형이었으면 S 붙여 안 붙여?
현재형이면 S 붙이겠지.
네.
근데 얘는 지금 선행사가 앞문장 전체가 진짜 코끼리야.
코끼리요.
코끼리니까 여기 단수야, 복수야?
복수.
이거 체크하시라고. 이런 것만 체크하시면 돼. 가장 큰 육상 포유류잖아. 이 코끼리가 산다. 어떻게? herds가 무리지어 산다는 뜻이잖아. 그럼 이제 또 여기까지 보자. 요 페이지까지 얘들아. 나 요 3페이지, 4페이지까지 하고 쉴 거거든?
어.
너무 많아?
한 페이지라 했는데.
봐봐. 이제 지금 안 하면 내일 모레 병신아. 봐봐.
아, 내일 모레 하는 게 좋은데.
뭐래, 조삼모사 같은 새끼 저기. 봐봐. 이제 봐봐. 여기 뭐라 해야 돼? 그치? I believe, I believe. 야, 그렇게 따지면 나도 그러겠지. 나도. 이거 봐봐. 야, 9월달 여기서 또 시험 대비했는데. 아, 어차피 시험은 이때 보니까 이때는 계속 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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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쯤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애들 다 까먹을 텐데. 똑같은 거 아니야, 개새끼야? 왜 이걸 두 번씩 두 번씩 열심히 하고 있냐? 알아. I believe what Bill told me야. 야, 이제 좋다.
목, 목, 목.
아니, 목이 아니라 중요한 건 뭐야? 이제부터는 이 새끼가 나한테 형용사절을 얘기하지 않잖아. 이제부터는 형용 관계사절인데 형용사절이 아니라 뭔 거야? 관계 대명사절인데도 불구하고 형용사 기능이 아니라 명사절 기능을 하는 놈이지. 명사절 기능하니까 당연히 뭐가 있어? 주목보 역할 하겠지. 주목보에다 하나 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 하겠지. 이게 알지? 그래서 나한테 문장 내 역할 그래서 물어본 거야. 얘들아, 여기 당연히 문장 내 역할이 뭐야? I believe. 얘가 뭐였어? 목적어. 그지? 레디는 할 거야? 뭘? 목적어겠지. 근데 얘는 must be라는 동사 앞인 거 봤어. 당연히 무슨 역할? 주어 역할. 이제 약간 시비 털까 긴장해. 마지막에 얘는 he didn't get의 목적어 역할. 됐지? 여기서 우선 당연히 얘 별표 쳐야지. 얘 별표야. 누나가 이거 왜 별표 칠까? 얘? 2번. 얘는 그냥 what이야, 복합관계대명사 whatever야? 복합관계대명사 whatever. 또 얘기하자. 야, 복합관계대명사 whatever의 특징 3개. 복합관계대명사의 특징 3개.
생긴다.
당연히 생긴 게 뭐가 붙고? 관계대명사 플러스 ever를 붙일 거고. 이게 첫 번째 특징. 두 번째 특징은?
뒤가 불완전할 거고. 하나 더.
성의가 있어.
세 번째, 선행사 포함할 거고. 선행사 포함한다는 점에서는 what하고 차이가 나, 안 나?
안 나요.
What도 선행사 포함하잖아. 근데 what하고 차이는 이거야. 네 번째, 똑같이 명사절 기능을 하는데, 그지? 누나 봐봐. 이건 지금 내가 그때 설명 안 했거든? 지금 잘 들어. 명사절 기능 하는데 what하고 whatever를 고민해봐야 돼. 얘는 그냥 것이야, 것. 근데 얘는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이라고 된다고. 그러면 얘도 것이고 얘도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이고 이 차이는 딱 뭐다? 얘는 어때? 얘는 정해. 정해져. 근데 얘는 무엇이든 정해져, 안 정해져? 얘는 정해지지 않아. 그럼 정해지지 않으니까 범위가 누가 더 커? What이 커? Whatever가 커? 내가 그랬어. 내 남자가 "야, 원쌤아, 내가 너가 좋아하는 것 사줄게." 이런 남자가 한 명 있고 네가 좋아하는 건 뭐든지 사줄게. 이런 남자가 하나 있어. 누구랑 결혼하겠어? 뭐든지 사줄게. 이렇게 되겠지, 그치? 범위를 안 정한다고. 얘는 범위를 정하고 얘는 범위를 정하지 않는다고. 그 차이야. 근데 명사절 기능도 있지만 무슨 기능도 있어? 부사 기능도 있지. 부사절 기능일 때는 무슨 뜻이라고? 양보라 그랬지, 양보. 양보는 뭐뭐 일지라도의 뜻이었잖아. 이 복관대는 이것만 기억하면 되지. 그럼 니네가 이제 얘기해줘. 이 whatever부터 마침표까지 이 밑줄이 명사절 기능이야, 부사절 기능이야? 명사절 기능 맞아? 그럼 이 whatever 또 뭐로 바꿔야 돼? 왜 any로 시작해, no로 시작해? Any, thing, that 이렇게 바꿔주면 된다. 괜찮지? 괜찮지? 얘들아, 그만하자. 안 되겠다. 여기까지만 할게. 아유, 내가 진짜 내가 이거를 다 못하고 내가 끝난다, 내가 지금. 아이. 숙제가.